우리 기도하고 시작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2024년도 로마서 강의 계속해서 저희가 한 달에 한두 번 하는 부분들이지만 성실하게 이 시간까지 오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이제 6장으로 15절부터 보려고 하는데 오늘 6장을 마치는 이 시간에 잘 이해가 되게 하시고 또 복음에 대한 부분들이 죄의 종에 대한 또 의의 종에 대한 부분들이 하나님의 마음들이 우리 말씀을 통해서 잘 이해가 될 수 있도록 또 함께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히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일단 6장 15절부터 23절이니까 한번 읽고 합시다. 15절부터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절씩 한국말 독일말 상관없어요. 읽을게요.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리냐.
Aber Gott sei Dank, ihr seid nicht mehr hilflos der Sünde ausgeliefert, sondern ihr hört von ganzem Herzen auf das, was euch belehrt worden ist und was jetzt euer Leben bestimmt.
Denn ihr seid von der Herrschaft der Sünde frei geworden. Ihr könnt jetzt Gott dienen und das tun, was ihm gefällt. 19.
근데 왜 이렇게 길어?
엄청 길죠? <laughs>
18절은 짧은데?
19절이 진짜 길어요.
18, 이거 우리 다 길어요.
그래?
<laughs> 19절 거의 이제
<laughs>
18절 요거밖에 안 돼, 진짜요?
이만해.
18절은 짧은데 너무 길어서 내가 어떻게 된 거지 했지.
<laughs>
19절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해서 자유로웠느니라.
Und was kam dabei heraus? Bei dem Gedanken daran könnt ihr euch heute nur schämen, denn es hätte euch nichts anderes eingebracht als den Tod.
Aber jetzt seid ihr frei von der Sünde und dient Gott mit eurem ganzen Leben. Das Ergebnis ist, ihr gehört zu ihm und tut, was ihm gefällt, und schließlich schenkt er euch das ewige Leben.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아멘. <laughs> 독일말 진짜 길다.
반복되는 게 너무 많아요. 맨날 이거 zu ihm und <laughs> 적다가
하여튼 오늘 이제 의의 종, 말씀의 제목은 내가 속한 곳이라는 제목으로 붙여봤어요. 내가 속한 곳, 내가 어디에 속해져 있는가. 속한 곳, 이 설명하기 전에 이제 우리 익숙함에 대한 부분을 나눌 때, 제가 예전에 이제 이 단락을 나눌 때 그렇게 얘기를 나눴던 것 같아요. 제가 처음에 독일 왔을 때 독일 너무 어두침침한 거야. 조명 자체가. 그리고 빨리 해가 지기도 하고 뭐 이런 것도 있고, 밖에도 어둡고 식당도 어둡고 다 어두워가지고 이제 근데 이제 아 어둡다라고 해서 그냥 적응하고 끝났는데, 한국 갔더니 한국도 너무 밝은 거야. 이제 한국 너무 밝아가지고 또 그것도 적응이 안 됐지. 그러다가 적응을 하고 이제 다시 독일에 7년, 한국에 7년 있다가 다시 독일에 오니까 너무 어두운데 이제 이게 굳이 이렇게 살아가야 되나 싶어가지고, 그래서 우리 집이 우리 동네 제일 밝고, 이 조명을 켜면 <laughs> 밤에 이렇게 차 타고 오면 우리 집이 제일 밝아. 그렇게 조명을 이제 좀 밝게 해가지고 좀 있는 편인데, 이제 익숙해지는 게 참 그런 것 같아. 여기 익숙해지면 여기가 또 적응이 안 되고, 여기 익숙하면 이런 게 있는 것 같고, 요즘에 제일 익숙함으로 따졌을 때는 핸드폰만한 게 없는 것 같기도 한 것 같아요. 뭐 핸드폰 없으면은 7년 만에 내가 한국 갔더니 핸드폰이 없으니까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 그러니까 정말 핸드폰으로 다 하게 한국은 돼 있는데 핸드폰이 없으니까 아무것도 열 수도 없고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 그래가지고 너무 불편하고, 근데 핸드폰이 또 있다가 없는 사람은 이렇게 불편한, 이 익숙함이란 게 참 무서운 것 같고, 그렇게 만들어져 가는 것 같고. 근데 오늘 본문에는 이제 두 가지의 익숙함이 나오는 것 같아. 하나는 옛날 사람, 죄에 대해서 익숙했던 사람이 구원을 받고 났더니 적응이 안 되는 거지. 그런 부분에 대한 말씀을 이제 나오는 건데, 그래서 오늘 본문에 구원 받기 전에 죄의 노예, 죄의 노예로 어떻게 보면 계속 살았던 익숙함. 뭐 이스라엘 백성들이 430년이라고 한다면은 거의 4세대, 5세대 사람들이 거기서 계속 종으로 살았던 습관들, 굉장히 무서운 것 같은데, 거기에 익숙함에서 구원을 받고 나서 하나님만 의지한다는 게 잘 적응이 안 됐던 것처럼, 우리도 똑같이 죄의 노예에서 익숙해졌던 삶에서 구원받고 나서의 삶을 이제 오늘 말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죠. 그래서 과거에는 진노의 자녀, 죄의 종노릇하던 존재였다. 에베소서 2장 3절 말씀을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 찾으신 분 읽어주세요. 에베소서 2장 3절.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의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여기서 보면 이제 원래는 본질상, 원래가 우리는 진노의 자녀였다라고 이제 하고 있어요. 죄의 노예였다. 노예라니까 조금 오늘 본문도 노예 종이 나오는데 좀 듣기가 그렇지만 원문에 보면은 종이라는 개념보다 이제 노예라는 개념으로 소개를 하고 있죠. 과거에는 옛날에 그 당시에는 이 종하고 노예랑 차이가 좀 있었는데, 노예 같은 경우는 거의 자기 생명까지도 주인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할 수 있는, 자기가 일방적으로 할 수 있는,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게 전혀 없는 삶, 생명까지도. 근데 이 부분을 예를 들면서 과거에는, 옛날에는 죄에 대해서 종노릇하는 노예로 살다가 죄의 노예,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그 사망에서 생명의 은혜로 이제 안에 들어가게 되죠. 근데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신분으로 바뀌었는데 그 죄의 노예에서 풀렸음에도 불구하고 익숙했기 때문에 옛날에, 그래서 죄를 짓고 죄 짓는 것이 어떻게 보면 불편해야 되는 게 정상적이지만 전혀 불편하지 않고 자연스럽다는 거죠. 생명의 은혜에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오히려 생명의 은혜의 삶이 불편하고 어색하고 억지로 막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이거는 익숙함에 달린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전에 죄의 노예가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그것이 더 편하게 느껴지는 것. 그러다 보니까 저절로 죄를 짓게 되는 것. 생명의 자리에 옮겨지는 그 사건도 내가 노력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방적인 은혜로 정말 내가 잘 모르는 생명에 대한 부분들을 주시면서 말씀해 주시고 그다음에 그 필요성을 알려주시고 그 알게 해주시는 그런 단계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더 그런 것 같아요. 죄의 노예에서 자유를 얻었는데 익숙하지 못한 것. 당시 노예는 이제 판단이나 여러 가지 자기가 뭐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이제 물건 취급받는, 돈으로 취급받는 그런 삶이었죠. 사도 바울이 과거에는 자기는 죄의 노예였으나 이제는 그리스도의 노예로 자신은 이제 하나님 앞에서 이제 딱 얘기를 이제 하는 장면이 나오는데, 그게 로마서 1장 1절 말씀이에요. 읽어볼까요? 로마서 1장 1절. 로마서 1장 1절 말씀.
Diesen Brief schreibt Paulus, der Jesus Christus dient und von ihm zum Apostel berufen worden ist. In Gottes Auftrag verkündet er die rettende Botschaft.
<laughs> 진짜 길다. <laughs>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자기를 이제 소개를 하는데, 하나님 부르셨고 사도로 불러가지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하심을 받았다. 우리가 현대 따지면은, 현대 뭐 그냥 우리가 생각하기 쉬운 걸로 따지면 돈의 노예처럼 돈에 익숙해서 돈을 벌어야 살고 돈 있으면은 잘 되는 것 같고 이런 느낌 있잖아요. 돈의 노예 또는 자신을 믿는 사람이 많은 것 같아요. 내 자신의 능력, 내 자신에 대한 자신감, 자존감 뭐 이런 걸 통해서 내 자신을 믿고 살아가는 자기 중심의 노예. 그 다음에 이성에 대한, 성적인 것에 대해서 붙들려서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노예들. 그래서 많이 어떻게 보면 이거를 성경적으로 보면 중독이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중독. 거기 없으면 이제 안 되는 삶. 돈이 없으면은 살아갈 수 없는 삶.
자기 존재에 대해서 자신의 우월감, 자기의 잘남이 없이 자기가 다른 사람보다 조금 처진다고 생각하면 못 살아가는 사람, 막 손 떨리는 사람들. 그 다음에 이성적인 부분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구원을 받았지만 그 뒤편을 구원받은 자의 삶에서도 그 뒷모습이라 그러나 그 뒤에는 영적인 싸움이 굉장히 많이 벌어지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 두 가지를 같이 살아가기 때문에 죄의 삶에서 익숙하기 때문에 조금만 그냥 내 맘대로 그냥 방심해도 무너질 수밖에 없는 아슬아슬한 그런 마술로 보면 줄타기, 줄을 타고 있는 외줄 한 줄을 타고 있는 사람처럼 그렇게 일상을 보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15절 16절 뭐 누가 읽어주세요. 15, 16절, 15절 16절.
로마요?
아니 저기 오늘 로마서 6장. 맞아.
아, also,
로마서 6장 15절 16절.
kann meine Schrift nicht lesen. <laughs>
Ich einfach.
Ja, ja, <laughs> 글씨를 못 읽어서.
Soll das nun etwa heißen, dass wir bedenkenlos sündigen können, weil uns ja Gottes Gnade gilt und wir das Urteil des Gesetzes nicht mehr zu befürchten brauchen? Natürlich nicht. Wisst ihr nicht, dass ihr dem Herrn gehorchen müsst, dem ihr auch verpflichtet habt? Und das heißt, entweder entscheidet ihr euch für die Sünde und werdet sterben, oder ihr hört auf Gott und er wird euch annehmen.
근데 우리가 이제 은혜 아래에 있다면 죄를 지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우리가 누구에게 순종하고 있는지를 알라. 그러니까 죄의 그 종의 결과는 사망, 죽음이고 순종 후에 종이 되면은 의에 이른다, 생명에 이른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럼 이제 수많은 우리가 중독들, 무엇이 맞는지 틀린지 모르는 그런 내 욕심과 내 욕구들, 이렇게 살아가는 현실에서 이제 하나님 우리를 택해 주시고 자녀 삼으시고 말씀해 주시면서 이제 순종하라라는 말씀으로 계속 해주시는데, 이제 그 순종에 대한 부분으로 우리가 그러면은 이제 조금 이해가 어렵지 않은 것 같아. 예를 들어서 구원을 받았으면 내가 당연히 한 번에 확 바뀌어가지고 하나님 편의 의의 종으로 막 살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지. 그게 아니라 너의 익숙함이 옛날에 있으니까 이제는 그 말씀에 순종으로 바뀌어져야 된다라는, 순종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이제 하게 되는 거고, 오늘 본문에 그리스도 안에서 의의 자녀가 됐다. 죄의 노예, 종의 노예, 뭐에서 이제 의의 종, 의의 노예가 되었다라고 하면 이제 이게 이제 그 뭐지? 너의 위치와 자리를 다시 확인해주고, 그다음에 17절, 18절 한번 읽어볼까요? 19절까지. 17, 18, 19.
17, 18, 19.
Aber Gott sei Dank, ihr seid nicht mehr hilflos der Sünde ausgeliefert, sondern ihr hört von ganzem Herzen auf das, was euch gelehrt worden ist und jetzt euer Leben bestimmt. Denn ihr seid von der Herrschaft der Sünde frei geworden. Ihr könnt jetzt Gott dienen und das tun, was ihm gefällt. Weil ihr das so schwer verstehen könnt, will ich euch an einem bekannten Beispiel deutlich machen, dem Sklavendienst. Früher habt ihr der Unmoral und dem Unrecht wie Sklaven gedient. So war euer Leben ein einziger Widerspruch zu Gottes Willen. Jetzt aber sollt ihr uneingeschränkt Gott dienen. So lebt so, wie es ihm gefällt und zeigt auf diese Weise, dass ihr zu ihm gehört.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종은 어떻게 보면은 억압이 되고 규칙에 이렇게 딱 매어져 있지만은 그러니까 종과 자녀에 대한 차이가 있는. 종은 그 규율을 딱 이거 벗어나면 안 되지만 자녀에게는 자유가 있다는 거지. 자녀에게는. 과거에는 죄의 종이었다가 이제는 신분상 우리가 이제 의의 종이란 얘기는 하나님의 자녀를 얘기하거든요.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설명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셨던 그 형상이라는 단어에 아버지와 아들에 대한 단어가 함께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처음에 만드셨는데 죄 때문에 깨어졌었는데 예수님으로 회복시켰으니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지. 그럼 이제 죄의 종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있는데 노예와 자녀의 차이는 이제 노예는 법 아래 있고 강제적이지만 자녀는 무한한 어떻게 보면 사랑과 그런 거에 기초가 되어 있죠. 자녀는 사랑의 대상이기 때문에 달라요. 뭐 우리도 집에 둘 딸이 있지만은 당연히 법은 있어요. 우리 집에도 법이 있는데 제가 싫어하는 게 있어요. 제가 인사하지 않는 거, 그 다음에 거짓말하지 않는 거 두 가지는 절대로 안 된다. 이래가지고 좀 무섭게 혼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이건 뭐 어떻게 보면 가정의 법이라고도 할 수 있죠. 그 다음에 뭐 독일이니까 밥 먹을 때 다 앉아서 밥 먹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 기도하고 밥 먹는 거, 그 다음에 뭐 밥 먹으면 쩝쩝대면 되지 않는다는 거, 이런 법이 있잖아. 이게 그러니까 법이 없는 건 아니야. 가정의 법이 있지만 사랑의 관계 위에 세워진 거라는 거지. 근데 이 법이 뭐 이런 거지. 뭐 점수를 막 매겨가지고 몇 점 몇 점 해가지고 안 되면은 너 안 됐으니까 넌 이거 충분히 벌을 받아야 돼서 밖에서 자야 돼. 뭐 이런 식의 완전 노예나 종처럼에 대한 이런 막 종아리 20대, 뭐 100대, 그 다음에 뭐 이런 식으로 뭐 너는 이제 밖에서 뭐 쫓겨나서 뭐 옷을 다 벗고 있어야 돼. 수치스러워야 돼. 뭐 이런 말이 안 되는 상황은 아니라는 거지. 왜냐면 자녀이기 때문에 기다려주고 반복은 되겠지. 하지만은 자녀가 부모 관계이기 때문에 참아주고 기다려주고 이해해주고 돌봐주고 들여다보면서 또 이렇게 사랑의 관계로 하나하나 진행돼. 그리고 그의 얼굴을 보면서 뭐 첫째 같은 경우는 여드름이 나면은 크림이 맞을까 안 맞을까, 뭐 손톱이 길면 얘는 이거 잘라야 되는데 어떡하지, 이런 사사건건까지도 하나하나 보면서 하는 게 이제 자녀와의 관계다라는 거죠. 억지가 아니라.
근데 이제 우리가 이제 죄의 종노릇 하던 습관이 있다 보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돼도 우리에게 익숙한 게 어떤 게 있나 하면, 혹시나 우리가 뭐 연약함이 있고 죄에 대한 습성 때문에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이 일어나기도 하고, 이렇게 했을 때 우리가 이제 큰일 났다, 하나님한테 혼나겠다라는 옛날에 죄의 법 아래 있던 것의 습관이 자꾸 일어난다는 거지. 근데 하나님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렇게 할 것 같으면 정말로 쉽지. 예를 들어서 뭐 너 주일인데 예배 안 드리고 어디 뭐 이태리 놀러 갔으면 뭐 이렇게 얘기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여행 가방을 잊어버린다든지 <laughs> 또는 뭐 십일조 안 했어. 그 돈만큼의 네가 뭐 벌금이나 이상하게 벌금 딱지를 맞아 그 돈만큼 빼가다든지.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행동을 하자마자 탁탁탁 하면은 얼마나 좋아. 우리 편에서 보면은 확실하잖아. 정확하잖아. 아, 절대로 안 되는 거야. 이렇게 알겠지만 하나님은 그런 관계를 원하지 않는다는 거지. 하나님
카마 같은 거야?
카르마, 약간 하는 만큼 돌아온다 느낌으로.
카마?
카르마라고.
카마 인도 사람들이 믿고 있는 내가 누구한테 잘해주면은
진짜?
네, 그 있어.
그만큼의 온도.
나한테도 이게 오고 내가 뭘 잘못하면 나한테도 똑같이 이렇게 당할 것이다.
어, 독일 사람 그런 거 많이 믿어.
그런 거야. 그런 하나님 그거 원하지 않고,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 똑같은 것 같아. 하나님은 강제적으로 하는 것 같지만 항상 그걸 알려주시고 스스로 이제, 예, 우리 스스로 하나님을 사랑하기를 원하시고 내 사랑 알기. 그래서 아담과 하와한테도 그렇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를 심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똑같은 인격적인 존재로서 하나님 대접하고 기다려주시고 참아주시기 때문에 하나님 강제적으로 안 하신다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비록 잘못한 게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도 하나님은 그것을 만들어가고 참아주시고 말씀해 주시면서 계속 기다려주신다는 거예요. 그때그때마다 꼭 노예처럼 카마? 하마?
카마.
카르마.
하마? 하마? <laughs> 카마?
카르마.
카르마? 그것처럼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관계 자체가 그런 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신앙생활에 뭐 우리가 원하는 신앙생활, 하나님이 정확히 탁탁탁 하면 그게 쉬울 것 같지만 하나님 원하시는 관계는 그런 관계가 아니다. 하나님 우리를 노예로 다루시는 방법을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 우리를 사랑의 관계로 대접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지. 예. 이것이 이제 큰 은혜인데 우리는 그 은혜를 모르고 계속 좀 답답해하는 것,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사랑이라면, 그러니까 저 사람 무조건 사랑하니까 강제적으로 붙들고 살아가지 않는 거야. 예를 들어서 내가 안나 엄마가 날 별로 생각도 하지도 않는데 안나 엄마를 너무 사랑해. 그래서 안나 엄마를 훔쳐가지고 내 방에 다 가둬놓는 거지. 넌 날 사랑해야 돼. 그리고 밥 넣어주면서 넌 나와 함께 살아야 돼. 뭐 이거를 강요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야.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사랑의 관계는 그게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사랑은 기다려주고 어떻게 사랑하는지를 알 때까지 설득하고 기다려준다는 것. 강제적으로 데리고 살아야 되는 게 아닌 것. 예, 끊임없이 사랑해주고 기다리는 표현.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구약이 필요했던 거고, 그 다음에 신약까지 계속 필요했던 그런 부분.
정말 이 사람이 나를 사랑하는구나 알 때까지. 그래서 이제 당신이 나를 어떻게 사랑했는지 알게 되었고 당신이 없는 삶은 무의미하다라는 것을 알 때까지 하나님은 그것을 설득해 가시고 기다리신다는 것. 그래서 이게 자율적인 사랑, 기계적인 사랑이 아니라 사랑의 파트너, 사랑의 이런 식으로 하나님은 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긴 시간이 우리들에게는 필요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제일 기다리신다고 하는 그러면 우리의 그 사랑에 대한 입술의 고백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사랑을 안다면 하나님 굉장히 좋아하시겠죠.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하나님의 그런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자신을 걸고 우리 자녀 삼으셨잖아요. 자신 다 내놓고. 그래서 그것대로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걸고 또 기다려주시는 것. 자, 그러면 이제 20절부터 보면 왜 의의 종으로 불러내셨을까? 그 20절부터 23절까지 나와요. 한번 누가 읽어주세요. 오늘은 뭐 어렵.
23절까지요.
네, 끝까지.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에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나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이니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돼요.
종이 되어.
<laughs> 아, 너무 날렸었어.
<laughs>
<laughs> 종이 돼요.
잠시만요.
네, 나도 내 글씨를 오래 읽어.
모르겠어.
나도 읽어보다가.
<laughs> 종이 되어 어디지? 아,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네. 그래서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의의 종으로 부르신 거야. 그럼 우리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우리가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되는구나. 많은 열매 맺어야 되는구나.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를 맺어야 된다는 게 다예요. 그러니까 많고 적으면 아니야. 많고 적으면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만큼이고, 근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열매냐, 그게 아니냐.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이제 열매로 너희를 알리라라는 말씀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의 신앙을 좋다 안 좋다를 구별할 수 없어. 맞나 틀리나를 구별할 수 없지만 그 성경에서 말하는 척도로 굳이 보자면 내 자신을 바라봤을 때 내가 하나님께서 원하는 열매를 맺고 있는가. 이게 보통 성경에 보면 9가지 성령의 열매가 나오죠. 그래서 그 열매가 있냐 없냐에 대한 차이지 그 열매가 뭐 100개냐 200개냐 차이 그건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좀 경쟁하다 보니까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라고 자꾸 강조하고 있지만 어떤 열매냐는 것에 대한 강조를 많이 하지 않는 것 같아요. 성경에서는 열매 쪽에 관심이 있지 않고 열매를 맺어야만 하는데 그런 말씀이 있죠. 열매는 포도나무 비유할 때 나무의 가지가 붙어 있어야만 열매가 맺는다라고 해서 열매점에 강조할 때는 하나님 안에 있으면 자동적으로 열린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는가?
하나님은 농부시고 예수님은 나무시고 우리는 가지인데 가지가 나무에 붙어 있어야만 열매를 맺을 수 있다. 그 나무가 어떤 나무인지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알면 자동으로 열매는 맺어진다. 그럼 열매를 보면 그 우리가 어디에 붙어 있는지를 알 수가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죠. 성경에 계속해서 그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 그 모래 위의 집도 똑같은 것 같아요. 모래 위의 집과 반석 위의 집. 집이 뭐 리모델링이 뭐 자재를 어떤 걸 썼느냐, 뭐 돌집이 나무집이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좋은 집 나쁜 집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 기초를 두고 있는가, 어디에 소속이 되어 있는가를 계속 강조하고 있죠. 성경에 보면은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에게 어디에 속해져 있는가를 얘기할 때 대표적인 게 가이사의 이 그림이 적혀져 있는 돈 화폐 있잖아요. 그거를 보여주면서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맞는지를 이제 묻게 돼요. 이렇게 바치는 것이 이 시험을 하는 건데 예수님을 바치는 게 가이사한테 바치는 게 옳다고 하면 그 동족들의 그런 배신자가 되는 거고, 뭐 바치는 것이 틀리다고 하면 로마의 이제 또 배신자가 되는 시험이었죠. 근데 하나님께서 다르게 얘기하죠. 이것만 읽고 마칠까요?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인데 돌아가면서 한 절씩 읽고 이제 마칩시다. 소속에 대해서 13절부터 17절까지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절씩. 그들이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마가복음 12장 13절부터 17절. 예수의 말씀을 책 잡으려 하여 바리새인과 헤롯당 중에서 사람을 보내매 14절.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아노니 당신은 참되시고 아무도 꺼리는 일이 없으시니 이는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않고 오직 진리로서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심이니이다. 가이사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으니이까 옳지 아니하니이까.
Jesus durchschaute ihre Falschheit und sagte: Warum wollt ihr mir eine Falle stellen? Zeigt mir ein Geldstück.
Sie gaben ihm eine römische Münze. Er fragte sie, wessen Bild und Name sind hier eingeprägt? Sie antworteten, die des Kaisers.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이거는 뭐냐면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 것이고 뭐 헌금 헌금이고 세금은 세금대로 내는구나. 종교하고 정치가 분리되어 있구나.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뭐냐면 돈에 가이사의 형상이 들어있거든. 가이사의 얼굴이 들어있는 돈이 있잖아. 그러면 가이사의 형상이 있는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지는 게 맞듯이 우리에게 무슨 형상이 있냐 이거지. 그 성경에 보면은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존재지 않냐. 그러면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에 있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것으로 드려지고 회복되어져야 되는 것이 맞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은 어떻게 보면은 완전 다른 개념을 얘기하셔가지고 이 사람들이 이제 시험을 걸러 했던 사람들이 이제 놀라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드려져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된다. 예전에는 종노릇하는 죄의 노예였다가 그 익숙함이 있었지만 이제 그 벗어나서 그리스도의 것으로 불편하지만 어색하지만 노력해야 되는 게 있고 순종해야 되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 안에서 하나님 앞에서 잃어버린 그 모습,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것. 그것이 바로 결과적으로는 의의 열매들이 맺혀지는 것이다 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말씀하시는 의의 열매가 바로 이런 열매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묶여가지고 가고 있는지를 우리가 다시 살펴봐야 돼요. 지금 우리가. 왜냐하면 아연자매도 모태신앙 아닌가? 아니.
거의 거의.
그래요?
<laughs> 왜냐면은 원래 어머니가 외가가 기독교긴 한데 결혼하시면서 교회를 안 갔대요.
그럼 유아세례 안 받았겠네.
잘 모르겠어요.
어? 그러면은 지금 커서 세례 받았어요?
커서 입교 받았어요.
커서 유아 세례 받은지 안 받은지 모르는데 입교 받았으면 유아 세례 받았겠지.
그랬겠죠? 잘 모르겠어요. <laughs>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30년 안 됐고 20 몇 년씩 됐잖아요. 신앙 <laughs> 있는지 20, 2, 3, 4, 20 됐지만 이 그 생활하면서 이제 우리가 얼마나 그런 이 말씀처럼 복음을 들었고 자녀의 관계가 됐고, 아, 당연히 이제 우리가 지금 아는 거는 아, 옛날 생활에 익숙하구나. 이쪽으로 오기에는 우리가 아직까지 많이 그런 중독도 많고 옛날에 있는 익숙함이 많이 죄에 대한 거, 뭐 물질이라든 이게 다 있어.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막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회복돼 나가야 되는 과정이 있지. 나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그럼 우리가 지금 점검해야 되는, 오늘 말씀 통해서 점검해야 되는 게 뭐냐면 지금 위치를 이제 확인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는 어떻게 보면은 정신없이 막 살아가는 게 아니라 잠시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경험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고, 그래서 내가 바뀌어져 가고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고, 또 이와 같이 내가 노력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잖아요. 노력하고 있는 거. 왜냐하면 순종해 나가야 되고 익숙하지 않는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막 이렇게 배워나가는 단계가 있으니까 그런 그 힘쓰는 게, 뭐 예를 들어서 지금도 우리가 힘쓰는 거죠. 말씀을 듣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이런 게 어떤 것이 있는가. 그리고 살아보니까 아, 옛날에는 누리지 못했던 하나님에 대한 자녀에 대한 그 기쁨과 감격이 또 어떤 게 있는가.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그런 것도 좀 확인이 돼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죄의 노예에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의의 자녀의 삶 가운데 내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 가운데 내가 다들 알지 뭐 다 하나님께 드려야 되고 어쩌고 다 알지만 정말 내가 그러면 이 두 가지 정도 오늘 질문하고 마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좀 이따 우리 녹음은 끄고 잠깐 나눴으면 좋겠는 게, 그럼 내가 여전히 남아있는 중독 있잖아. 중독. 그러니까 하나님이 싫어하신 건 알아. 근데 옛날에 막 죄에 대한 습관인 것도 내가 알아. 근데 이게 중독이 되다 보니까 익숙함이 있다 보니까 계속해서 반복돼서 내가 이게 일어나는 건 무엇인지, 자연스럽게 짓는 죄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안 바뀌고 있는 그런 것들이 뭐가 있는지. 두 번째는 학교 다니고 직장 다니고 있는데 직장에서 또는 가정과 직장, 학업은 세 개 다 겹치는 것 같아요. 누구나 할 것 없이. 그 중에서 내가 하나님의 새로운 자녀로서 하나님 형상을 닮아감에 있어서 맺혀지는 열매라 그럴 수 있을까? 그런 열매가 어떤 것이 있는지, 만약 이것이 잘 모르겠다면 내가 생활하는 생활하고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자녀에 대한 삶하고 어떤 차이가 있는지, 원래 차이가 없어야 되는데 차이가 있다면, 또는 차이가 없도록 내가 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게 있다면, 이런 부분을 좀 나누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좀 점검이 될 수 있으니까. 그래서 뭐 자연스럽게 좀 나누고 오늘은 그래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